땡겨 어그로 저거 뭐냐 땡겨 하지 마라. 혹시나 그냥 넘어간 것 같긴 한데 내가 그거 보다가 자꾸 뭐가 자꾸 놓치거든.
약자는 사라져야 한다.
일단 내가 소생짤을 무조건 볼 거고.
육신은 필히 부패한다.
이밤사 맞아줄 수 있는 사람 무조건 맞아줘야 돼. 그거에 우리 다 무너지고 있어. 막패 이밤사.
집정관님을 위하여 영원한 흉터도 있는 법.
디버프 기모비랑 확인하고.
키리안의 검보다 예리한 것은 없다.
바닥 조심하세요. 흡선.
막패는 자기 차단 꼭 봐야 된다.
당신이 대상입니다.
괴사는 끝없이 퍼져나갈지니.
맞아주고. 잘했어. 이번에 잘 맞아줬어요. 근데 짤이 안 됐거든. 맞아준다고 짤 안 된 것 같고.
집정관님을 위하여 네 영혼에 룬을 새겨주마.
생모 51% 좀 더 쳐야 돼. 그 다음에 전쟁이 자꾸 먼저 죽으니까 전쟁 너무 패지 말고 면제를 패. 면제. 소생 면제.
키리안의 내 창은 심장을 놓치는 법이 없지.
생모 43%.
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피가 좀 많은데?
바닥 조심하세요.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끝까지 기모비 걸작빈 빨리 나가야 돼.
아, 시간 안 되겠다.
해제.
오만은 이놈들의 허점이다.
전쟁 어차피 많이 남으니까 전쟁에 너무 욕심 부리지 마세요.
죄악의 무게 짓뭉개져라.
전쟁 지금 제일 빨리 죽어서 문제 되니까 자꾸.
바닥 조심하세요.
깔끔한 오만이로군. 좀 더 기다려야 합니다.
감사는 다 잘 간 것 같고.
너무 멀리 있습니다.
유승 뭐야 이거? 이거 정상적으로 맞았는데 왜 죽냐?
안전한 곳을 찾아가세요. 재집결.
이해가 안 되는데?
별.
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.
치유해일.
아니 씨앗이 맞았는데 죽을 수가 있나?
고통 속에서 몸부림쳐라.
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.
천상의 창가.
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.
사손 8초죠.
바닥 조심하세요.
와우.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재집결.
마지막 시야 좀 느리거든.
도망치세요.
좀 더 기다려야 합니다.
너희를 파괴로 인도할 손이다.
탱커도 맞지 마라.
산주하세요.
넘어오는 거 조심해.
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아유, 씨.
육신에서 죄악을 도려내지.
너무 멀리 있습니다.
머리, 탱커 머리. 아, 미친.
정신고리. 흡선.
아니, 탱커 머리를 맞고 앉아있어.
안전한 곳을 찾아가세요.
야, 면접해봐. 면접하는 게 맞는 것 같다. 소생 말고 면접해봐. 나는 사중을 이어가고 싶은데 한 번도 그렇게 된 적이 없거든.
달콤한 오만이로군.
맞아줘라, 맞아줘라. 확인해라.
천상의 창가.
세 번째 거.
편히 쉬거라.
아이씨. 세 번째 거 너무 안 맞았는데. 부활해요. 괜찮아. 전부 없으니까 집중하고. 소생짤 원거리 볼 준비.
고뇌를 내려놓아.
쳐요. 맞추는 사람 생존기 올려.
바닥 조심하세요.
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.
올약 블러드.
너무 멀리 있습니다.
소. 별소 돌아갔고.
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.
고통 속에서 몸부림쳐라.
내가 면제 가져간다.
본진 거, 본진 거.
안전한 곳을 찾아가세요.
본진 거 터트려주세요.
바닥 조심하세요.
네, 신축 넣어놨다. 터졌을 거야.
바닥 조심하세요.
예.
준비가 안 됐습니다.
다이아 쏘 넣었고.
치유해요.
육신에서 죄악을 도려내지.
면제 내가 맞았고.
동굴 거 터트려주세요, 동굴 거.
책무 가져갔다.
오케이.
흡선.
소생 짤! 피 맞춰라. 소생 피 많다. 전쟁 피 없다. 소생 피 많다.
사용할 준비가 안
재집결.
고통 속에서 몸부림쳐라.
맞아줘라. 전부 되면 해라. 아, 전부 없네.
도망치세요.
끝까지 해라. 끝까지 해라. 끝까지 해라. 피 맞춰야 된다.
산주하세요.
피 맞춰야 된다. 소생 피 많다.
재집결.
소생 피 많다. 소생 피 많다. 소생만 패라.
천상의 창가.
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.
나의 이놈은 죄값을